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 좋아 보입니다. 비트코인 변동사항 없고 이더리움이 약간 올라가서 이대로만 계속 이더리움이 상승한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움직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시총 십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시바 이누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나 상승하였다. 이러다가 진짜 시바 이누 아미들이 말하는 일 불까지 도지코인을 넘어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오라클, 체인링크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체인링크 또 백 불까지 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는 체인링크 오라클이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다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진짜 체인링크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데이비드 곡스테인은 곡스테인 미디어의 창시자고 또 씨이오이자 펙 글로벌 코인을 홍보하고 펙 글로벌 코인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미디어의 씨이오죠. 이분이 매일같이 코인베이스가 엑스알피를 다시 재상장해야 된다, 이미 상장했다, 이런 거짓말을 우스갯소리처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다 알지요. 데이브 곡스테인이 리플 엑스알피와 관련된 펙 글로벌 오피셜을 운영하고 있고 펙 글로벌을 보유하면서 리플과 관련된 코인들을 홍보하고 리플과 관련된 코인들을 상승시키는 하나의 원동력이 된다. 펙 글로벌 잠시 보겠습니다. 펙 글로벌은 이천십팔 년 한번 급상승한 적이 있죠. 그리고 쭉 내려오다가 상승이 있은 후 곡스테인의 말에 의하면 한 번 더 상승할 것이다. 그런데 제가 방송했던 일, 이월 때에 비해서는 상승이 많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에 비해서 삼분의 이도 상승을 못했는데 이번에 상승은 그거보다 좀 더 덜할 것이다. 전에 비해서 사분의 일, 삼분의 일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곡스테인은 에스이씨가 해결이 된다면은 엑스알피와 크립토 시장이 같이 급부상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펙 프로토콜 및 곡스테인 미디어 책임자이고 인플루언서인 데이비드 곡스테인은 리플과 에스이씨 사례의 잠재적인 긍정적인 결과에 대한 그의 견해를 공유하기 위해서 트위터에 글을 남겼고 유투데이에서 기사를 다뤘는데요. 에스이씨 해결은 어느 순간에 될 것이고 엑스알피와 암호시장 전체가 도약하는데 큰 해법이 될 것이다. 그리고 에스이씨가 마침내는 암호화폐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명확성을 제공을 할 것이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향후 비트코인 차트는 어떻게 될 것인가? 비트코인은 칠월 이후에 상승력을 바탕으로 계속 상승 모멘텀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락할 것 같았지만 다시 하락을 하지 않고 반등해서 또 다시 저점을 높여 나가고 지금 이 순간에 왔습니다. 육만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 육만 선을 못 유지하게 되면 알트코인들도 같이 동반 하락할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는 가운데 오만 오천 불까지는 reasonable하다. 오만 오천 불까지는 감당할 만하다. 이런 견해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낸 후 십일월부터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다음 주에 여러 가지 발표들 그리고 또 연준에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아무 문제 없이 간다면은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상승 기반을 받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알트코인들이 언제 상승했나? 과거를 돌아다 보면은 삼월 이후에 알트코인 장이 왔다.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랐지만 알트코인들이 동반 상승하는 것은 삼월 이후가 된 것처럼 알트 시즌은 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한 후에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위치, 팔월 달에는 알트코인 상승을 기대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또 다르다. 조금 지나면은 이 수치가 칠십오에 가까워지면은 알트장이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알트장이 오려면 이더리움이 상승해야 되는데 이더리움 차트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의 상승의 근본적인 것을 보려면 이더리움 채굴의 난이도, 어려움을 파악하면은 이제 이더리움이 언제 상승할 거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데 이더리움의 difficulty는 점점 이렇게 올라와서 이더리움 가격과 함께 상승했는데 곧 상승하리라고 봅니다. 다음 주를 무사히 넘긴다면은 이더리움은 사천백에서 사천사백 불 정도 전 고점을 넘으면서 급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전 고점 사천을 넘어서 사천사백까지 간다면은 반등한 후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리얼 비전의 라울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앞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매크로 투자자이자 씨이오 리얼 비전, 그리고 골드만삭스 헤지펀드 리더였던 라울팔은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보다 세 배 이상, 이더리움은 네 배 가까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또다시 전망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 이더리움은 이만 달러가 이를 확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합니다.
확실하지 않은 확률적인 결과이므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상승하는 데는 의견을 같이 하고 비트코인이 이천십삼 년 보여준 가격 행동 프랙탈로 모방하고 있고 매우 잘 따르고 있다고 말하면서 비트코인 강세 사이클이 이전 사이클보다 더 오래 기간이 지속될 수 있는 확실한 가능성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기가 언제 끝날 것이냐, 올해냐 내년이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알 수 없다. 이거는 계속적으로 가봐야지 알 수 있는 것이다. 비트코인 주기가 더 긴 시간과 더 높은 가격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이더리움이 이천십칠 년 강세 때 비트코인이 보여준 가격 형태를 그대로 따른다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말에는 이더리움은 사만 달러에도 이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더리움이 더 큰 움직임은 내년 삼월에서부터 유월까지 사만 달러 예상을 하지만 overbuying, 과잉 구매되는 추세에 따른 표준 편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예상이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장 이후 이천십팔 년과 비슷하게 이더리움이 상승한 후 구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 라울팔은 이더리움이 저번처럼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하락하는 것은 맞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캐시 우드, 캐서린 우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구매하지 않았다 이런 말을 이천이십일 글로벌 컨퍼런스에서 얘기를 하였습니다. 아크 인베스트가 이번 주에 출범한 프로쉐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매입하지 않았다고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말했는데 아크 인베스트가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의 세금 관련 문제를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프로쉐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지 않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미래를 매우 신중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 콘탱크와 관련해서 우리가 좀 더 이해를 하고 싶은 세금 문제가 있다. 콘탱고는 선물 시장에서 현물보다 가격이 높아진 고평가 상태를 말하는데 이것에 따라서 세금 문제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캐시 우드는 수백만 명이 이미 비트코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엘살바도르의 예로 새로운 은행이 생겨났다고 말해서 매일 트윗을 하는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만들었고 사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치보 비트코인 지갑을 만들게 했다면서 그 중에 삼백만 명의 치보 지갑에 이미 삼십 불씩의 비트코인이 들어있으니 이것은 새로운 은행, 디지털 지갑인 치보가 은행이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말하는 거는 미국에서도 사실로 알고 있고 전 세계에서도 사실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일어나질 못할 일들이 일어났다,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아크 인베스트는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지비티씨 펀드가 전체의 칠 퍼센트, 코인베이스 펀드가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크립토 애널리스트로 알려진 플랜비는 알려지지 않은 상태인데, 플랜비는 언체인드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에스투에프, stock to flow 모델을 가지고 이미 존재하는 공급량 대비해 매년 신규 공급량을 측정해서 가격을 예측한다고 하는데, 이것이 대대적인 parabolic, 포물선 형태로 가고 있다. 즉 비트코인이 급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몇 달 동안 가장 주목을 받았던 에스투에프 바닥 모델인데요. 플로어 모델은 유월 이십일 비트코인이 삼만 사천일 때 플랜비는 사만 칠천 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 당시 구겐하임의 최고 경영자는 비트코인이 이만 불 아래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불과 사 개월 전입니다. 제가 구겐하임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플랜비는 사만 칠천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했는데 플랜비가 결국은 맞은 거죠. 팔월 달에 플랜비는 사만 칠천 불, 구월 달에는 사만 삼천 불, 시월 달에는 육만 삼천 불 이상의 비트코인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했는데 거의 비슷하게 맞고 있습니다. 플랜비의 에스투에프 플로어 모델이 근처까지 맞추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떤 알트코인을 구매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알트코인 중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micro-cap 알트코인 일곱 가지 정도를 내일 이후부터 하루 건너 하루씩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연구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